남향집이라 햇볕이 참 이쁘게 드네요. 아주 선명하게. 네. 여기 커피 마시는 데가 이렇게 다시 꽃으로 다육이랑 사랑초, 난 이렇게 바뀌었어요. 아, 이게 햇볕에 들어오는 이 아름다움을 이 동영상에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네, 저 밖에 나가려다가 햇빛이 너무 이쁘게 들어서 이렇게 한번 찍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에 금기가 있어가지고 어, 옆에 이렇게 금 변화되고 있고, 이 복랑에서 무지가 있는데 무지에서 이렇게 한번 금으로 변했으면 좋겠는데 전혀 변화가 없어요. 네, 제가 애정하고 있는 네, 풍란들 이 중에 제일, 제일 가치가 좋은 멋진 네, 네, 원종 복랑 금입니다. 이 선인장이 저희가 이게 뭉쳐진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년째 기르고 있는 겁니다. 이만큼 그렸어요. 음, 어항에는 다시 물고기를 좀 넣었습니다. 물고기가 보일려나 모르겠다. 음. <laughs> 아, 여기 물고기 있네요. 보이시죠? 네. 비싼 다육이들. 네, 파키피덤은 몇몇 죽였어요. 이렇게 화이트 그림이 이제 어, 죽은 싹들을 손질해야 되는데 참 잘 안 되네, 그게 또. <laughs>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금으로 변해야 되는데 안 변하네요. 금으로.